손흥민이 레버쿠젠 시절부터 주로 측면 공격수로 뛰어서 그렇지 그는 원래 구 번 유형이었습니다. 독일 함부르크에서도 스트라이커로 데뷔했습니다. 스트라이커의 상징과도 같은 네덜란드의 루드 판 니스텔로이가 자신의 후계자로 손흥민을 점찍었을 정도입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스트라이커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는데요. 토트넘에서 케인 부재 시 원톱 혹은 투톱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포스트 플레이나 제공권에서 약점을 갖고 있지만 손흥민은 다른 스타일로 박스 안에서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월드 클래스 공격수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 풋볼픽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에 입성한 손흥민은 이피엘 통산 백육 호 골을 기록, 백삼 골의 날강두 호날두와 백사 골의 디디에 드로그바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토트넘 출신인 데런 벤트와 함께 공동 삼십 위에 자리했습니다. 백칠 골부터 백구 골까지의 라이언 긱스, 피터 크라우치, 폴 스콜스도 가시권인 상황입니다. 영국 공영방송 공신력 최고의 비비씨도 평점 팔 점 칠일 점의 손흥민을 Player of the Match로 선정했습니다. 비비씨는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달성하자 이것이 엔젤볼이다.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 밑에서 자신감을 높여가고 있다. 얼굴에 미소를 머금은 채 경기하던 손흥민이 자신감 넘치는 마무리를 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간 칭찬에 인색했던 스카이스포츠의 해설위원 피터 스미스를 비롯한 축구계 인사들도 찬사 대열에 합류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의 해설위원인 피터 스미스는 손흥민인 이날 경기 전까지는 득점이 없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중원에서부터 뛰면서 공을 배달해 멋진 마무리를 했다. 그는 매우 멋지고 자신감이 있었다. 손흥민은 최전방에서 공격을 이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피엘 출신 클린튼 모리슨도 정말 대단하다. 환상적이라며 토트넘의 축구는 뛰어나다. 손흥민은 그가 하고 있는 것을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 이것으로 게임 끝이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잉글랜드 여자 국가대표 출신 파라 윌리엄스는 이것이 이피엘과 챔피언십의 차이다. 번리는 지난 시즌까지 매우 확장적인 축구를 했다. 수비를 두 명 남겨놓은 채로 경기하고 있다. 최고 클래스인 손흥민이 멋진 마무리를 했다고 칭찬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의 지휘봉을 잡은 후 최고의 하루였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환상적이었다. 훈련장에서도 그는 늘 환상적인 리더다. 손흥민은 오늘 우리의 압박을 이끌었다. 그리고 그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질도 갖추고 있다. 나는 그를 정말 기쁘게 생각한다며 활짝 웃었습니다. 그는 팀으로도 오늘 경기력이 매우 좋았다. 선수들이 침착하고 냉정하게 우리 경기를 하면서 탁월한 모습을 보였고 이 경기를 통해 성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이 히샬리송의 고민을 털어냈는데요. 토트넘은 막을 내린 여름 이적 시장에서 스트라이커를 수혈하지 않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이유 중 하나라며 그는 중앙이든 측면이든 모든 특징을 갖고 있다. 그는 어떤 시스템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다. 우리가 플레이하는 방식에서 그는 이상적이라고 강조했다. 앞으로도 손흥민을 최전방에 기용할 것을 시사했습니다. 손흥민도 미소를 보였는데요. 그는 번리 원정은 항상 어렵다. 우리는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강하게 반격했다며 내가 주장이지만 주변에 훌륭한 선수들이 많다. 그들이 나를 많이 도와준다고 웃었습니다. 그는 또 내 역할은 아주 쉽다. 늘 모범이 되려고 노력하고 미소 지으려 한다. 경기장 안팎에서 책임감을 가지려 한다며 삼 골 중 어느 하나를 고르기 어렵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승점 삼을 얻었다는 것이라고 겸손히 발언하며 언론과 팬들의 칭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어려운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보여준 놀라운 경기력이 자랑스럽다. 좋은 분위기에서 어매치 휴식기를 맞이한다는 글과 함께 해트트릭을 기념하는 세 손가락을 펼쳐 보이는 사진을 올리며 또 한 번 주장의 품격을 보였습니다. 그는 구단 에스엔에스에선 힘든 원정이었지만 여러분의 응원을 느낄 수 있었다. 승점 삼을 따내 기쁘고 해트트릭을 작성한 것도 특별한 일이라고 기뻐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가진 인터뷰에서 세 골을 넣은 것에 행복하다면서도 하지만 팀의 승점 삼 점이 더 기쁘다. 누가 득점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는 제가 기록한 해트트릭이기는 하지만 환상적인 패스가 있었기에 공을 정확하게 맞춰서 네트 안에 넣었을 뿐이라며 모든 선수들에게 공을 돌리고 싶다. 팀의 득점이라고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인터뷰하던 도중 그를 최전방에 기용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난입했습니다. 손흥민은 웃음을 터뜨렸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오늘 네 골을 올렸어야 한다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인터뷰하던 기자는 손흥민이 자신의 해트트릭을 팀이 만들어낸 득점이라고 한다며 뿌듯할 것 같다고 감독에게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는 만족한 듯 자리를 떠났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어진 자신의 인터뷰에서도 선수들이 손흥민을 바라보면서 경기하고 있다며 오늘 득점에 성공한 손흥민, 메디슨, 로메로 선수의 리더십에 많이 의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공격진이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다며 경기마다 늘 적극적으로 행동해 팀원들을 이끌어가고 있다고 처음으로 공격진을 콕 집어 칭찬하였습니다. 손흥민의 톱 기용에 대한 전술적, 결과적 만족감을 의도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팀원들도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축하했는데요. 제이의 손이라고 불리고 있는 파페 사르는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한 매치볼을 챙기자 자신이 가져가려는 익살스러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메디슨은 경기 후 소셜미디어에 손흥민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최고의 주장이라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는 해트트릭을 의미하는 손가락 세 개를 편 손흥민의 사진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리면서 손흥민이 돌아왔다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에 손흥민에게 두 개의 어시스트를 하고 솔로몬 조합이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키고 있는 솔로몬의 인터뷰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기 후 솔로몬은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관련 발언을 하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솔로몬은 손흥민은 인간적으로도 대단하다. 팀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좋아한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피치 안팎에서 우리의 캡틴이자 리더라면서 우리 모두 최대한 손흥민을 돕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두가 손흥민의 경기력과 문전 앞에서의 마무리 능력을 잘 알고 있어요. 오늘 손흥민이 첫 골과 해트트릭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손흥민은 계속해서 골을 넣을 것이고 돕고 싶어요. 저 또한 토트넘에서 중요한 선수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제 시작했어요. 미래에는 그렇게 되길 원해요. 더 손흥민과 팀을 도울 거예요. 라고 발언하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이날 해트트릭을 달성한 손흥민을 향해 엄청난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온갖 매체들은 손흥민을 번리전 최고의 선수로 꼽으면서 토트넘 선수들 중 가장 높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이날 삼 번의 유효 슈팅을 모두 골로 연결 지으면서 삼 골을 터뜨린 손흥민에게 평점 구 점 육 점을 줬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평점 십 점 만점을 줬다. 흠잡을 데 없는 활약을 펼쳤다고 판단한 매체는 손흥민에 대해 솔로몬과 패스를 주고받은 후 수비수와 골키퍼를 제치고 터트린 그의 이번 시즌 첫 골은 아름다웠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그러고 나서 손흥민은 페드로 포로의 패스를 받아 침착하게 해트트릭을 달성하기 전에 냉정하게 두 번째 골을 터뜨렸다라며 그는 좀 다르지만 중심적인 역할을 매우 효과적으로 채웠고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시스템은 손흥민의 경기에서 완벽하게 작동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